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종목 대원전선인데 어저께 윗꼬리가 나왔어요. 얘도 대선 인맥주예요. 근데 다른 분 대선, 어제와 다른 분 대선 인맥주인데 이슈가 될 뻔 하다가 판결이 나오면서 결국 윗꼬리를 끝내고 오늘 역시 하락을 하고 있죠. 자, 요 종목 한번 여러분들과 좀 앞으로 전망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분석을 할 텐데, 우리가 주식을 할 때는 월봉의 흐름부터 보셔야 돼요. 왜냐면 주식은 뭐다? 추세라는 거야. 주식은 추세라는 거야. 추세다. 그렇죠? 추세를 볼 때는 눌림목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눌림목이란 뭐냐면, 자, 잘 보세요. 눌림목이란 우리가 이렇게 높은 산이 있으면 이 높은 산을 향해 한 번에 올라갈 수가 있을까? 절대 한 번에 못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렇죠? 올라가다 체력을 비축하고 올라가다 이렇게 체력을 비축하면 높은 산을 향해 올라가, 주식도 이렇게 쉬어가는 구간이 필요해요. 이 쉬어가는 구간을 눌림목이라 하는데, 자, 이 구간이면 어떤 고민이 생기냐면, 첫 번째, 내가 기준이 없다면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을 해야 되는 고민이 생기기도 하고, 두 번째, 아니야 나는 홀딩을 하고 좀 추세를 지켜볼래, 이러한 고민이 생겨요. 그래서 희한하게도 나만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나만 홀딩하면 내려갑니다. 왜 그래요? 이게 기준점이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기준점을 세울 때 필요한 게 장대 양봉이고요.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었을 때 이 절반을 잘 지지하면 홀딩, 이탈하면 매도하시면 돼요. 때론 이탈했다 돌파할 때 여기가 저항이 되기도 한다. 이것만 잘 기억을 하시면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그러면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거야. 이게 하나의 큰 기준이 되는 봉이야. 그쵸? 대원전선은 여기에 절반, 첫 번째, 그쵸? 여기가 제일 중요한 자리. 그쵸? 그 다음에 여기에 절반이 이 가격이에요. 그러면 3,000원과 2,600원을 주봉해요. 3,000원과 자 2,600원을 주봉해요. 3,000원, 그쵸? 2,600원을 이렇게 주봉에 그어놓고 보면, 자, 이 자리가 중요해요. 여기까지는 열어 놓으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확실히 3,000원이 안착이 됐을 때 매매를 하는 게 맞죠? 흐름 자체는. 그런데 자, 잠깐 보시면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이제 주봉에서 보시면 아직은 아니야. 흐름 자체가 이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봉 우리 갑시다. 일봉으로 가서 봅시다. 3,000원과 2,600원 일봉이고요. 3,000원과 3,000원, 그렇죠? 2,600원을 이렇게 그어놓고 보면, 결론적으로 보면 얘는 여기까지는 열어놔야 되는데, 저는 제가 볼 때는 자, 이 종목은 테마로 접근하기보다는 그 대선 테마로 접근하기보다는 AI, 그쵸? 전력 테마로 접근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여기까지 손절보다는 제가 볼 때는 여기서 추가 매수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관련해서 여러분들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고요. 지금은 여러분들 하락을 할 수밖에 없어. 지금은 상승이 아니야.
지금 상승 시점이 아니에요. 그리고 테마 자체도 안 맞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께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거죠. 보다 얘는 이 신용잔고리 너무 높다 그랬잖아요. 항상 제가 이 신용잔고리 내려가지 않으면 안 돼. 점점 내려가고 있잖아. 그렇죠? 더 내려가 줘야 된다는 거예요. 얘가 더 내려가 주면 제가 볼 때는 그때가 비로소 제가 이 가격이 될 것 같아요. 그때가 2,600원이라는 가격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관련해서 여러분들 궁금한 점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이 종목 관련해서. 왜냐면 많이 물려 있으니까 그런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고, 지금보다 시장에 말씀대로 여러분들 시장의 주도 테마를 사는 게 맞아요. 어떠한 주도 테마를 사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2024년 전반기에는 어땠어요? 2024년 전반기에는 반도체 관련주, 그쵸? 1월에서 6월까지는 반도체 관련들이 엄청나게 상승을 했어요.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 어떤 종목을 사든 올랐는데, 우리 2024년 후반기부터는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첫 번째, 경영권 분쟁 관련 이슈 종목이죠. 그죠? 고려아연, 영풍정밀, 그쵸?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시장을 이끌었죠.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 뉴스에서도 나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시장을 이끌었고요. 그 다음에는 테마가 소멸될 쯤 되니까 어때요? 예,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서 트럼프 대통령 당선주들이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올랐어요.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보시면 자, 또 테마가 소멸될 만하니까 어때요? 여러분들 이번에는 생각지도 않은 탄핵 이슈가 나오면서 정말로 대선 인맥주들이 엄청났단 말이에요. 그렇죠? 뭘 사든 100% 이상은 올랐던 그러한 시간이 왔었어요. 그렇죠? 그러면 지금은 대선 인맥주를 사도 되는데 지금 매수해야 될 건 뭐냐면 잘 보셔요. 어떠한 테마를 사야 되는지 보시면, 자, 먼저 우리가 2025년 2월 24일에 뭐냐면 주주에 대한 이사의 충실 의무 상법 개정안 국회 법사 소위가 통과됐죠. 2025년 1월 24일 보다 이제 주주의 권리가 굉장히 강화됐어요. 주주의 권리가 굉장히 강화됐어. 자, 그러면 자, 봅시다. 자, 지금 보시면 지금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뭐예요? 결산을 이제 공고하는 시점이죠. 그래서 보면 이제 감사 보고서를 제출해야 돼. 이제 결산 실적이 나온 감사 보고서를 이렇게 날짜별로 제출을 하게 됐죠. 이제 내가 정기 감사 보고서 제출일 뭐 이렇게 나오죠. 제출 기한 이렇게 나오면 이제 감사 보고서를 제출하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까 주주 권한이 강화됐어요. 그러면 이익이 난 기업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주주 환원책을 할 수밖에 없죠, 여러분들. 그렇죠? 그러면 주주 환원책에서 가장 많이 하는 게 그럼 배당, 그 다음에 무상증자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렇죠? 그럼 보시면 무상증자는 주식을 우리가 무상으로 받는 거기 때문에 호재는 호재야. 그런데 가끔씩 이렇게 1대5 무상증자가 나와요. 자, 공구음원도 그렇죠? 1대5. 스튜디오 미르도 3월달 21일 날 나왔잖아. 그렇죠? 미래산업도 1대5. 이건 뭐예요, 여러분들? 한 주당 5주는 500%를 먹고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들? 그러면 여러분들 이 종목을 사야 돼요, 지금은. 그쵸? 그래서 기업이 안정된 기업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사야 돼요. 그래서 지금 어떤 종목을 지금 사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말씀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자, 정기 주총일 날 이런 게 다 결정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 빨리 미리 사야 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지금 어떠한 종목을 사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예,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최근 무상증자 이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무상증자, 그쵸? 무상증자는 뭐예요? 말 그대로 주식을 무상으로 배정을 해주는 거예요. 유상증자랑은 차이가 나죠. 그래서 무상증자가 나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 자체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급등을 합니다. 근데 최근에는, 예전에는 1대1 무상증자가 대세였, 지금은 아니에요. 1대5, 때로는 1대 10도 무상증자를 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뉴스를 찾아봤어요. 봅시다. 뉴스를 보니까요. 자, 최근에 제가 1대5 무상증자 했던 걸 봤어요. 공구우먼이죠. 여러분들 보시면 공구우먼도 1대5 무상증자를 했습니다. 공구우먼은 신규 상장하자마자 1대5 했고, 그 다음에 미래산업도 했어요. 자, 제가 이 차트를 한 번씩 다 보여드릴 건데, 자, 모아데이터도 그쵸? 1대5 무상증자를 했고요. 스튜디오라는 종목도 1대5 무상증자를 했습니다. 그러면 요 네 종목에 우리가 차트가 얼마나 올랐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공구우먼, 미래산업, 그쵸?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공구우먼이라는 종목이죠. 얘도 무상증자하고 얘 얼마나 올랐어요? 1000% 올랐습니다. 그쵸? 여러분들 보이시잖아. 예? 무상증자 권리락도 나오고 나서도, 예, 우리가 이 종목은 1000%가 올랐어요. 그쵸? 그 다음에 우리가 봤던 게 또 미래산업이죠. 미래산업도 보시면, 자, 뭐 차트 찾아보면 다 나오니까 여러분들 거짓말을 할 수가 없는 거야. 그쵸? 우리는 자, 얘 같은 경우도 어때요? 600% 올랐죠. 잘 보이시잖아. 그쵸? 매수와 매도 신호가 정확히 떴지긴 했지만 충분히 400~500%는 우리가 미리 알고 있었다면 수익을 볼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모아데이터도 굉장히 핫했던 종목이죠. 자, 모아데이터. 자, 보세요. 이 종목도 400% 올랐죠? 예, 1000원짜리가 7000원까지 갔죠. 7배는 올랐네. 그쵸? 예, 이렇게 많이 올랐어요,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무상증자 권리락 다 나왔고, 그쵸? 무상증자. 예. 그 다음에 아까 봤던 것도 뭐 있어? 스튜디오 미르예요. 그쵸? 이 종목도 보시면, 자, 여기도 얘도 권리락 나오고 무상증자 나왔죠. 결국 뭐냐? 무상증자 물량이 터지는 날은 하락을 하지만 그전엔 뭐다? 얘도 충분히 5,000원짜리가 15,000원까지 3배 이상은 갔단 말이야. 그럼 뭐다? 우리는 이거를 알 수가 있죠. 야, 무상증자가 되면 주가가 무섭게 오르는구나. 그쵸? 맞아요. 이거는 여러분들 정보 싸움이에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1대5 무상증자 예정이 있는 종목이 있다면, 이런 종목이 또 있다면 매수하시겠어요? 안 하시겠어요? 당연히 매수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을 하나 준비했는데 보시면 저희도 최근에 좀 정보한 입수에 의한 최근에 차트의 모습이죠. 이미 아까도 제 차트에 보시면 매수 신호는 이미 떴어요. 이렇게 매수 신호가 뜨고, 그쵸? 어때요? 거의 2년간 긴 행보를 만들었죠. 여러분들 주가가 급락이 나온 이후에 2년간 굉장히 긴 행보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 종목 매수를 하셔야 되는데 무상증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유보율이에요. 유보율. 회사에 유보자금이 많아야, 그쵸? 회사에 유보자금이 많아야 보다? 예, 당연히 주주한테 주식으로 배정을 할 거 아니에요. 무상으로. 그래서 유보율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유보율이 몇 프로예요? 2800%예요. 유보율 2800%예요. 이거는 여러분들 무조건 갑니다. 갈 수밖에 없는 자리에서. 그래서 유보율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정보한 입수에 의하면 한 주당 7주를 무상증자인데 유보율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제가 보기엔 거래소에 등재되어 있는 종목 중에 유보율 top 10에 들어요. top 10에 들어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도 확인이 됐어요. 아까 보듯이 매수 신호도 발생했어요. 보시면 우리가 무상증자 공시가 뜨면 어떻게 돼? 2주 안에 주가는 급등하게 돼서, 그래서 요 종목 여러분들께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종목 받아보시기 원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시면 돼요? 영상에 있는 분들은 무상이라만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들께 제가 이 종목 매수가부터 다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받아보기 원하시는 영상에 있는 번호로 무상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예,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